안녕하세요. 곰돌이 김원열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예, 사실은 그 많은 사람들이 민주화 운동 과정에서 희생하고 헌신하듯이 어, 뭐 물대포에 맞고 그 희생자가 되고 또 백남기 농민처럼 누구라도 그 물대포 앞에서는 어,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을 어, 이겨내기 위해서 치열하게 예, 실천을 하고 있습니다. 그 보면은 그런 치열한 사회적 실천 어, 활동 속에서도 어, 이제 글을 쓰고 음, 학자고 연구자라서 이제 글을 쓰고 어, 또 책으로 내고 이렇습니다. 여기 에, 시민과 언론의 요청에 의해서 어, 당시에 실패한 언론개혁, 강화된 언론 권력 어, 이라는 글을 실죠. 지금도 언론이 매우 심각한 문제죠. 어, 언론이 바로 서야 어, 국민들이 알 권리가 어, 충족되고 어, 올바른 판단을 할 텐데 에, 독재 정권에 에, 지금 어, 붙어서 기생해서 그리고 또 그 옹호하고 독재를 어, 이런 행태들이 심각하죠. 그 와중에 철학자의 서재나 인문학의 싹 뭐 등이 예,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그 치열한 사회적 실천 과정 속에서 출판됐던 몇 권의 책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여기 보시면 철학자의 서재는요, 우리 민족의 평화와 통일을 위한 그런 그 책입니다. 어, 제가 쓴 부분이 그렇다는 거죠. 다른 다양한 어, 내용들이 있는데, 에, 시민과 언론은 말씀드렸듯이 언론 문제를 어, 다뤘죠. 예, 언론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인문학의 싹. 이게 에, 철학자의 서재와 인문학의 싹이라는 것은 음, 이천십일 년도에 나온 건데요. 그러니까 그 이전에 쓴 글들이죠. 어, 그리고 또 인문학의 싹은 그 민중의 관점에서 어, 바라보는 우리 역사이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어, 일하는 사람들 민중이 에, 역사의 주인이고 주체고 어, 해서 우리 민중의 노동사라는 책을 어, 기본으로 인문학박물관에서 강연했던 내용을 어, 실은 거죠. 그리고 음, 진보정치에 쭉 실었던 어, 곰돌이 김원열, 어, 노예가 될 것인가 아니면 주인이 될 것인가. 예, 이거, 여기는 진보의 가치들, 그 다음에 진보대통합에 관한 글들이 실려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어, 김원열 박사 진보를 말하다에는 바로 치열한 사회적 실천 과정에서 어, 발표하고 토론했던 중요한 내용들, 그리고 어, 철학적인 논문뿐만 아니라 그 일반인과 토론하기 위한 글들 해서 어, 촛불항쟁, 촛불운동의 중요성에 대해서 어, 해석을 하고 있고 새롭게, 그 다음에 진보대통합에 관한 알려지지 않은 이야기들이 실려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복지국가를 어, 실현하기 위해서 어떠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다루고 있죠. 예, 이러한 그 사회적 실천을 바탕으로 해서 그거를 어, 체계적으로 이론화하는 이런 작업은 뭐 계속 되고 있죠. 또 그래야 이후에 사회적 실천이나 이런 것이 이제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어, 시민회의의 창립 전후, 어, 그리고 시민회의의 어떤 활동 속에서도 어, 이러한 저술 작업은 계속 이어졌습니다. 자, 여러분 그 저 관심 있으신 분은 좀 전에 이렇게 말씀드린 뭐 김원열 박사 진보를 말하다, 인문학의 싹, 어, 그리고 예, 노예가 될 것인가 아니면 주인이 될 것인가, 이거는 어, 유튜브에 예, 그 핵심적인 내용들이 나와 있죠. 철학 이야기라고 해서 곰돌이 김원열의 철학 이야기 뭐 한번 살펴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철학자의 서재, 상당히 그 두꺼운 책이죠. 왜냐하면 이게 백 명이 넘는, 어, 백 명이 이, 이, 백, 백 권이 넘는 책을 어, 바로 대상으로 어, 글을 쓴 거니까. 그래서 어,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이 에, 활발하게 치열하게 에, 어떤 사회적 실천에 집중하더라도 중간중간에 이런 관련된 책을 읽어보시면 사회적 실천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예, 하여튼 앞으로 정권 교체를 이루기 위해서 모든 역량을 기울여야 될 텐데, 에, 이게 과거긴 하지만 어, 이 과거 회고를 통해서 우리가 미래를 제대로 만들어 나가야죠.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